자, 옆에 숨긴 주머니가 하나 있었습니다. 양쪽으로. 그래서 주머니를 이런 식으로 요 중간을 이어서 하셔도 되고 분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원단 돼 있는 대로 하십시오. 자, 마중감, 손바닥감에 마중감 부착하겠습니다. 겉감과 같은 원단으로 해서 마중감을 먼저 부착합니다. 그러면 손 넣었을 때 이 손목 부위에서 겉감하고 동일한 원단이 나오죠. 그 다음 끝을, 얘들은 안으로 들어가 버릴 거니까 상관이 없다. 그래서 이렇게 재봉을 해버릴 거니까 여기가 골선이든 아니든 상관이 없다. 그죠? 부족하지만 않게 해주시면 되고, 오버록을 안 하는 대신에 한 번 더, 나중에 터지면 수리하기 골치 아프니까 한 번 더 재봉했습니다. 이제 앞판을 가져오셔서 주머니 입구가 어딘지 확인, 여기와 여기 있습니다. 주머니 손등감에도 주머니 입구가 표시되어 있죠. 똑같습니다. 숨긴 주머니 하는 거랑. 솜을 방향대로 좀 눕혀주시고 펄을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그 다음 옆선 주머니 입구 조심해서 한 번 더 보강해 준다 생각하시고 좀 매 박아주시고, 주머니 있고, 자, 여기서도 이렇게 다 놀렸을 때 무리가 없이 될 겁니다. 요 밑단선까지 밖엔 안 내려가거든요. 요 선까지. 그래서 주머니 부착해 놓으십니다. 옆주머니 숨긴 주머니입니다. 만들어 놓은 겉감과 안감에 지퍼를 고정해 줄 겁니다. 지퍼를 고정하려면 먼저 연결해 놨던 여기 카라와 안감을 연결해 주시겠습니다. 이때 일반 노루발 쓰셔도 되고 외발로 쓰셔도 됩니다. 외발을 왜 바꿔놨냐면 나중에 지퍼 달 때 이 외발로 쓸 거기 때문에 고정하기 좋으라고 미리 바꿔놨습니다. 요 카라는 카라감을 위에 놓으셔도 되고 밑에 놓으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밑에 놓으면 카라감을 조금 당기셔서 이렇게 당기셔서 크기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안감은 얇으니까 밑으로 가도 되고 위로 가도 되고 크게 문제 없습니다. 나중에 한번 가운데 부분만 고정해 줄 거기 때문에요. 그리고 지퍼단을 따라서 쭉 내려가시다 보면 밑단이 나오죠. 자, 밑단도 일부만 고정하시겠습니다. 밑단에 시접 1cm 해서 많이 말고 조금만 고정하십니다. 일부만 고정했습니다. 일부만. 그러면 카라의 접는 선 따라서 이렇게 접히는 선하고 목선 딱 고정해 주시고요.
밑에도 접는 선 있었죠? 완성선 뒤집어서 고정해 주십니다. 이때 시접 위로 가도 되고 밑으로 가도 되고 가름솔 해주셔도 되고 크게 문제 없습니다. 중간이 고정되었죠? 이렇게 잡아보셔서 어느 쪽이 남는가 확인도 하시고요. 중간에 혹시 넛지가 있으면 넛지 표시해서 놓아주십니다. 그 다음 위에 상지에 쇠붙이 조심하시고요. 원래 재봉했던 선보다, 재봉 한번 했었죠. 그 선보다 더 안으로 넣어서, 그래서 외발을 쓰는 거거든요. 바짝 붙여서 재봉해 주십니다. 지퍼머리가 있으면 어때? 얼른 자리를 이동해 주시고, 바짝 아랫부분에 있는 요 지퍼 결착 부위 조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바짝 붙게 되겠죠. 외발을 사용했기 때문에 털이 이렇게 같이 들어가집니다. 자, 그러면 보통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상침을 하죠. 근데 이것은 여기 상침하지 않습니다. 왜? 이 털이 뽀송뽀송한 거를 살려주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벌리셔서 할 수 있는 만큼만, 노루발이 허락하는 만큼만 넣으셔서 지퍼와 시접을 안감 쪽으로 보내십니다. 안감으로 넘겨서 노루발이 들어갈 수 있는 폭만큼만 넣어서 안감 쪽으로 상침을 합니다.
<coughs> 이때 늘어나지 않도록 그냥 옆으로 벌려만 주십니다. 위에 부분에서도 노루발이 허락하는 만큼만 가십니다. 상침을 끝까지 할 수 없기 때문에 노루발이 들어가는 만큼만 하겠습니다. 여기 끝부분은 지퍼를 결착하고 하는 부분은 틀어짐이 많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강으로 조금 더 재봉해 주십니다. 이 부분이 이제 우리 옷 입어보면 아시겠지만 잘 터지거든요. 그래서 뒤집고 여기는 노루발 지퍼머리에 딱 대어서 바로 되죠. 거의 지퍼머리를 이렇게 감싸주듯이 되고 안쪽에는 이렇게 지퍼에 여유가 생겨나죠. 자, 반대편도 똑같이 하십니다. 이번에는 밑에서부터 올라오게 되겠죠. 자, 여기 꺾임선 있는 부분, 원래 완성선 여기서부터 여기는 되돌아박기를 많이 해줘서 안전하게 하도록 하고, 제일 위에 여기도 꺾임선 있었습니다. 꺾임선으로 해서 다 고정해 주시고, 그래서 목둘레선 중간에 넣지. 그래서 밑단을 여기 작업하기 쉬우라고 튀어놨습니다. 원래의 재봉선보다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네, 이러면 여기 폭이 1cm보다 훨씬 많이 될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1cm를 더 줬어도 그거 충분히 없애서 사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카라 부분이 되었습니다. 지퍼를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지퍼를 올려봐 주시면 이렇게 해서 지퍼가 거의 감춰지죠. 털을 많이 일으켜서 이렇게 더 많이 일으켜 주시면 요 사이로 숨겨지죠. 여기 사이도 좀 숨겨지게 털을 많이 긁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센터 맞고 위치 맞고 요런 데 있는 털은 또 송곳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일으켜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됐으면 요 선도 맞는지 확인하시고 뭐 크게 문제가 없다 하시면 이제 목선을 마무리 하시겠습니다.
카라는 자, 뒷목선 얘는 다이마루고 얘는 직기입니다. 그래서 길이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실 건데 요거 가름솔 하셔서 요 포인트 잡아주시고, 안감은 주로 얇으니까 그냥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두꺼우면 안감 목선도 가름솔 하십니다. 시침핀으로 작업 대신 하셔도 되고요. 뒷목선 자, 이렇게 해놓으셨으면 앞 중심선 따라서 딱 잡으시고 상침을 일부, 상침이 아니라 시침을 하시겠습니다. 가위밥을 좀 주셔도 됩니다. 여기 카라는 가름솔입니다. 시접 부위에 시접끼리 붙여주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 가정용으로 하시는 분들은 요 작업이 조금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 시접폭은 좁지 가정용은 이 외발이 조금 둔하잖아요. 그럴 때는 바느질로 하십시오. 이렇게 바느질로 해주셔도 되십니다. 뒷목 시접끼리 붙여주십니다. 카라가 따로 놀지 말라고 해주는 거죠. 그래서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면 됩니다. 이러면 카라가 따로 놀지 않고 같이 있겠죠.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노루발을 일반 노루발로 교체를 해서 소매와 옆선과 밑단을 쭉 있는 걸 하겠습니다. 노루발 바꿔오십시오.